안녕하세요. 성경 읽어주는 박자매입니다. 예레미야서를 읽겠습니다. 예레미야서 17장. 유다의 죄는 철필로 기록되었고 철석 촉으로 그들 마음판과 너희 제단 뿔에 새겨졌으며 그들의 자녀들은 높은 언덕 무성한 나무 곁에 있는 자기들의 제단들과 아세라 상들을 기억한다. 들에 있는 나의 산아, 너희 온 경계 안에 있는 죄 때문에 너희 재산과 모든 보물과 산당들을 내가 노획물로 내어주리라. 너는 내가 너에게 준 유업을 스스로 잃게 되고 나는 너를 알지 못하는 땅에서 내 원수들을 섬기게 하리니 이는 내가 내 분노에 불을 붙여 그 불이 영원히 타오르게 한 까닭이라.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신다. 사람을 신뢰하며 육체를 자기 힘으로 삼고 여호와에게서 마음이 돌아선 사람은 저주를 받으리라. 그는 사막의 덤불 같아서 좋은 일 오는 것을 보지 못하고 광야 메마른 곳, 소금 땅과 사람 살지 않는 곳에 거주하리라. 여호와를 신뢰하는 사람, 자신의 신뢰가 여호와인 사람은 복이 있다. 그는 물가에 옮겨 심어진 나무 같아서 그 뿌리를 시냇가로 뻗어 더위가 와도 두려워하지 않으며 그 잎이 항상 무성하여 가문 해에도 염려하지 않고 열매 맺기를 그치지 않으리라. 만물보다 더 거짓되고 치유될 수 없는 것이 마음이니 누가 그것을 알 수 있으랴. 나 여호와는 마음을 살피고 속 부분을 시험하며 각 사람의 길과 그 행실의 열매에 따라 보상한다. 부당하게 재산을 모은 사람은 자기가 낳지 않은 알을 품은 자고새와 같아서 그의 중년에 그것들이 자신을 떠나며 말년에는 어리석은 이가 되리라. 태초부터 높은 곳에 자리한 영광의 보좌는 저희의 성소가 있는 곳입니다. 오 이스라엘의 소망이신 여호와님, 주님을 저버리는 사람은 모두 부끄러움을 당하게 될 것입니다. 내게서 돌아서는 사람들은 땅에 기록되리니 그들이 생수의 원천인 여호와를 저버린 탓이라. 오 여호와님, 저를 고쳐주십시오. 그러면 제가 나을 것입니다. 저를 구원하여 주십시오. 그러면 제가 구원받을 것입니다. 주님은 저의 찬양이십니다. 참으로 그들이 저에게 말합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어디 있느냐? 지금 임하게 해보아라.
그러나 저로 말하자면 주님을 따라 목자가 된 것을 바로 저버리지 않았고 재앙의 날을 바라지도 않았습니다. 주님은 아십니다. 제 입술에서 나온 것이 주님의 얼굴 앞에 있었음을. 제게 두려움이 되지 말아 주십시오. 주님은 악한 날에 저희 피난처이십니다. 저를 박해하는 이들은 부끄러움을 당하게 하시고 저는 부끄러움을 당하지 않게 해 주십시오. 그들은 겁에 질리게 하시고 저는 겁에 질리지 않게 해 주십시오. 그들에게 악한 날이 닥치게 하시고 그들을 부수시되 갑절로 멸망하게 하십시오. 여호와께서 나에게 이렇게 말씀하셨다. 가서 백성의 아들들의 성문, 곧 유다 왕들이 출입하는 성문과 예루살렘의 모든 성문에 서서 그들에게 말하여라. 이 성문들로 들어오는 유다의 왕들과 온 유다와 예루살렘의 모든 주민아, 여호와의 말을 들어라. 여호와가 이렇게 말한다. 너희 혼에 주의를 기울여 안식일에는 어떤 짐도 지지 말며 어떤 것도 예루살렘 성문으로 들여오지 마라. 안식일에는 너희 집에서 어떤 짐도 내가지 말며 어떤 일도 하지 마라. 오직 내가 너희 조상들에게 명령한 대로 안식일을 거룩하게 하여라. 그러나 그들은 듣거나 귀를 기울이지 않았다. 오히려 그들은 목을 곧게 하고서 들으려고도 훈계 받으려고도 하지 않았다. 여호와의 선포이다. 만일 참으로 너희가 내 말을 들어 안식일에 이 성의 문들로 짐을 들여오지 않고 안식일을 거룩하게 하여 그날에 아무 일도 하지 않는다면 다윗의 보좌에 앉을 왕들과 고관들이 병거와 말을 타고 들어오리니 그들과 그들의 고관들 그리고 유다 사람들과 예루살렘 주민들이 이 성의 문들로 들어올 것이다. 그리하여 사람들이 이 성에서 영원히 살 것이다. 그들이 유다의 성들과 예루살렘 주변과 베냐민 땅과 낮은 지대와 산지와 네게브에서 번제물과 희생제물과 소제물과 유향을 가져오고 감사제물도 여호와의 집으로 가져올 것이다. 그러나 너희가 안식일을 거룩하게 하며 안식일에 예루살렘 성문들로 들어올 때에 어떤 짐도 지지 말라고 한 내 말을 듣지 않으면 내가 그 성문들에 불을 놓으리니 그 불이 예루살렘의 궁전들을 삼키고 꺼지지 않을 것이다. 예레미야서 18장.
여호와에게서 예레미야에게 임한 말씀이다. 일어나 토기장이의 집으로 내려가거라. 내가 거기서 내 말을 너에게 들려주겠다. 그래서 내가 토기장이의 집으로 내려갔더니 토기장이가 물레를 돌리며 일을 하고 있었다. 그런데 진흙으로 만들던 그릇이 토기장이의 손에서 망가지자 토기장이는 그것으로 자기가 만들고 싶은 다른 그릇을 만들었다. 그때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였다. 이스라엘 집아, 내가 이 토기장이가 하듯 너희에게 하지 못하겠느냐. 여호와의 선포이다. 이스라엘 집아, 참으로 진흙이 토기장이의 손 안에 있듯 너희도 내 손 안에 있다. 내가 어떤 민족이나 왕국을 두고 그들을 뽑아버리고 붕괴시키고 멸망시키겠다고 말할 때에 내가 말한 그 민족이 자기들의 악에서 돌이키면 나는 그들에게 내리려고 했던 재앙을 거둘 것이다. 또 내가 어떤 민족이나 왕국을 두고 그들을 세우거나 심겠다고 말할 때에 그들이 내 음성을 듣지 않고 내 앞에서 악을 행하면 내가 그들에게 베풀겠다고 말한 그 선을 거둘 것이다. 그러니 이제 유다 사람들과 예루살렘 주민들에게 말하여라. 여호와가 이렇게 말한다. 보아라, 내가 너희에게 내릴 재앙을 마련하고 있고 너를 칠 계획을 세우고 있다. 그러니 이제 너희 각 사람은 자기 악한 길에서 돌아서고 너희 길과 너희 행실을 바르게 하여라. 그러나 그들은 말하기를 소용없소. 우리는 우리 자신의 계획을 따르며 각 사람이 자기 악한 마음의 고집대로 하겠소. 라고 한다. 그러기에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신다. 민족들 가운데 물어보아라. 누가 이 같은 일들을 들어보았느냐? 처녀 이스라엘은 너무나 끔찍한 짓을 하였다. 레바논의 눈이 들의 바위에서 사라지겠느냐? 멀리서 흘러오는 시원한 물줄기가 마르겠느냐? 그러나 내 백성은 나를 잊은 채 헛된 것에 향을 피우고 옛길에서 벗어나 자기들 길에서 걸려 넘어져 곁길로 닦이지도 않은 길로 걸어가 그들의 땅을 놀림거리가 되게 하고 영원한 비웃음거리가 되게 하였다. 그곳을 지나는 사람마다 너무 놀라서 자기 머리를 흔들리라. 내가 그들을 원수 앞에서 흩어버리기를 동풍이 흩어버리듯 하며 그들이 재앙을 당하는 날에 그들에게 내 등을 보여 내 얼굴을 보이지 않으리라.
그들이 말하였다. 자, 우리가 예레미야를 칠 계책을 세웁시다. 왜냐하면 율법이 제사장에게서, 조언이 지혜로운 사람에게서, 말씀이 신원자에게서 끊어지지 않을 것이기 때문이요. 자, 우리가 혀로 그를 치고 그가 하는 어떤 말에도 주의를 기울이지 맙시다. 오 여호와님, 제게 주의를 기울여 주시고 저와 다투는 이들의 소리를 들어보십시오. 선을 악으로 갚아도 됩니까? 그들이 제 목숨을 노리고 구덩이를 파놓았습니다. 제가 주님 앞에 서서 그들을 위해 좋은 말을 하여 주님의 진노를 그들에게서 거두게 하려 한 것을 기억하여 주십시오. 그러니 그들의 자녀들을 기근에 넘기시고 그들을 칼의 세력에 내어주시어 그들의 아내들은 자식 잃고 과부가 되며 남자들은 살해되어 죽고 젊은이들은 전투에서 칼에 죽게 해 주십시오. 주님께서 그들에게 갑자기 군대를 보내시어 그들의 집에서 부르짖음이 들리게 해 주십시오. 그들이 저를 잡으려고 구덩이를 파고 제 발을 걸리게 하려고 올무를 숨겨놓은 까닭입니다. 그러나 오 여호와님, 주님은 저를 죽이려는 그들의 음모를 알고 계십니다. 그들의 죄악을 용서하지 마시고 그들의 죄를 주님 앞에서 지우지 마시며 그들을 주님 앞에서 넘어지게 하시고 주님께서 진노하시는 때에 그들을 다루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오늘의 말씀 한 구절. 예레미야서 17장 7절 8절. 여호와를 신뢰하는 사람, 자신의 신뢰가 여호와인 사람은 복이 있다. 그는 물가에 옮겨 심어진 나무 같아서 그 뿌리를 시냇가로 뻗어 더위가 와도 두려워하지 않으며 그 잎이 항상 무성하여 가문 해에도 염려하지 않고 열매 맺기를 그치지 않으리라.